안녕하세요. 우예서의 영수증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의뢰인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밑빠진도 황예은입니다. 저는 22살 방학 중인 여대생이고요. 저의 고민은 돈을 아무리 많이 모아도 돈이 모이지 않는 게 고민입니다. 원래 목표는 방학 동안 200만 원을 모으는 게 목표인데 힘들 것 같아서 고민 요청을 했습니다. 저의 계좌에는 현재 88만 원이 있고요. 그리고 한 달에 학교 장학금 30만 원, 홍보대사 장학금 30만 원, 그리고 방학 중 단기 알바를 하면은 하루에 10만 원씩 수입이 생깁니다. 그래서 60만 원 플러스 알파인데 아무리 모아도 모아지지 않아서 도움을 요청하고 싶습니다.
일단은 방학 동안에 200만 원 모으는 게 목표라고 써주셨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거든요. 그럼 한번 지출 내역부터 샅샅이 확인을 해볼까요? 7월 12일 지출 내역인데요. 이날은 서울로 놀러 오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눈썹 문신을 하셨군요.
맞습니다. 지금 아주 진한 눈썹을 보실 수 있거든요.
눈썹 문신이라. 그래서 사실 저 같으면 돈 모으는 시기에는 그냥 아이브로우로 버틸 것 같긴 하거든요.
아하.
눈썹 문신 안 한 제 눈썹이 더 진한데요?
<laughs>
님은 타고났잖아요. 타고나지 않은 사람의 서러움을 알아?
하고 나세요 그럼.
<laughs>
정말 멋있는 해결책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니면 그 연필로 그리세요. 그냥 자비 연필 사줄게.
와.
진짜? 그럼 한 세트 사주세요.
그쵸, 그거 한 달씩 하면은 뭐 1년 쓰거든.
한 달에 한 세트 받아갈 겁니다.
예, 뭐.
어쨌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기러기 간식 뭐죠? 근데 이거는 사람 먹고 살기도 바쁜데 기러기 간식을 왜 챙겨주죠?
아, 끼러기들이 너무 배가 고파 보이는 거예요. 애들 보시면 지금 훌쩍 말라 있잖아요.
통통한데요?
안타까워서.
통통하이.
아, 아닙니다.
맛있겠네요. 아니면은 차라리 한번 오바이트를 하시면은 그거 기러기 주면 되거든요. 뭐 그렇게.
아, 오바이트.
네, 그럼 기러기들 그 몰려오거든요. 안 해보셨어요? 네.
<laughs> 아, 해보셨어요?
네. 당연하죠.
해보신 것 같은데.
아니, 기러기 먹이는 줘야 되니까.
<laughs> 아, 역시 동물을 사랑하시는.
차라리 멸치를 제가 먹고 배워내면 됐었는데.
네. 네, 감사합니다. 속도 좋아요, 그러면.
여기 간식은 나중에 이제 여유 있을 때 하시는 걸로 하시고 이런 지출 조심해야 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편의점 생수 보조 배터리 이거 왜 구매하셨을까요?
제가 집에서 나와 보니까 갑자기 목이 마른 거예요. 그리고 생각을 해보니까 제 핸드폰 배터리가 빨리 닳을 것 같은 거예요. 이제 원주로 집으로 다시 돌아올 때 웹툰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물과 보조 배터리를 구매했습니다.
침 삼키세요, 침. 아니, <laughs> 저희 사야 돼요. 침 삼키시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치매 모아서 삼키면 되는 일인데.
아니 그리고 그 휴대폰 배터리 없으면은 그거 전기 그 원동 그 돌려가지고 충전하면 되잖아요. 피카츄 없어요?
지금 요즘 사람들 다 한 마리씩 데리고 다니는 피카츄가 없어가지고 아이고야.
네.
생각이 짧았습니다.
그 피카츄 키우세요. 그거 뭐 얼마한다고.
네.
응, 예.
<laughs> 알겠습니다. 피카츄 한 마리 입양해야겠다.
네, 그리고 13일이라 13일에도 또 서울로 놀러 오셨다고 하는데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을 뭘 드셨길래 이렇게 43,000원이나 나오셨죠?
맛있겠다.
아, 점심 위에 있는 사진이 점심인데요. 완전 서럽지 않습니까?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사실 이것도 사치입니다. 망고 빙수랑 아메리카노라.
맛있겠다.
벌써 점심이랑 카페에만 65,000원을 썼어요.
우와, 맛있으면 영원이에요.
뭐죠?
그리고 아메리카노 한 개 구매하신 거죠? 한 개 구매하신 거죠?
빨대 둘이 꽂혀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아끼려고.
<laughs> 자린고비 같긴 하네요.
<laughs> 저 망고에 저 삽으로 파버리기 전에. <laughs> 아, 소비 멈춰.
다음으로 물과 우산이라.
제가 원래 항상 우산을 가지고 다니는데 우산을 놓고 오는 날에는 특별히 비가 오더라고요.
와.
아, 그 세상에 대한 억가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비가 오면은 그 물을 살 필요 없이 그냥 마셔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냥 입 대면 그냥 자동 정수기인데.
아, 그러네. 아, 진짜.
아, 그냥 바닥에 물 많던데 그거 마시면 되는데.
당연하죠. 빨대도 있잖아요. 아.
아, 진짜.
그죠, 그죠, 그죠.
아직 간절함이 부족해 보입니다.
그러니까요.
아,
아니 심지어 이번에는 버스 수수료가 왜 3번이나 있어요?
그거 좀 논란이 있겠는걸?
아, 이것은 저의 완벽한 제 실수고요. 이거 멍청 비용이라 그러죠?
네네.
멍청 비용이 좀 많이 나가는 편입니다.
그러면 좀 구구단 계산을 해보세요.
아, 그랬어요.
치매 예방에 좋아요.
<laughs> 좋아요. 아무래도 치매 걸리면 수수료가 더 나갈 거기 때문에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다음은 이 수수료 주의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의뢰인의 영수증을 보았는데요. 다른 분들은 어떤 점이 문제인 것 같은지 한번 의견을 한 번씩 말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예은 씨와 룸메이트를 한 사람으로서 예은 씨가 우산이 한 5개 있어요. 네, 막말로 그냥 비닐봉지 한 개 그 밖에 얻어가지고 이렇게 쓰고 다니면 되는데 왜 그거를 왜 그렇게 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사실 우산이 있으면 우산을 뒤집어서 물을 모을 수 있거든요.
그쵸? 그거를
그럼 이제 비도 맞고 물도 모아서 마실 수 있고 일석이조입니다.
드시면 되네.
오케이?
아.
일단은 이렇게 계속 있는 불필요한 수수료 지출, 이게 제일 문제긴 합니다, 사실. 그리고 자잘한 지출이 계속해서 많은데요. 뭐 최대한 지출을 하기 전에 꼭 이게 지금 필요한가 살펴보고 불필요한 지출을 최대한으로 줄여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대학생이라고 하셨는데 그 대학생은 아무래도 이제 고정 수입이 조금 왔다 갔다 하잖아요. 자산 관리가 중요한데요. 한 달 동안은 최소한의 지출을 예상을 해보고 그 지출만큼 이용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특히 통장 구분을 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요. 생활비 통장과 저축 통장을 만드는 식으로 해서 저축용 통장을 뭐 예금이나 적금 형태로 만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음,
뭐 우체국 달달하이 적금이라는 게 있는데 그 달달하이 적금이 1, 2개월 초단기 적금으로도 가능한데 이제 최고 연 5% 금리가 적용이 되니까 이런 거 이용하면 좋아 보입니다. 놀러 다니는 거 좋아하시는 거 맞죠? 지출을 보니까 우체국 예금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카드 중에 럭키 체크 카드라는 게 있는데 이 자잘한 할인 같은 게 많거든요.
맞습니다.
요렇게 편의점, 막 뭐 카페 이런 거 얼마나 좋아요. 특히 아까 뭐 버스나 뭐 철도 이제 이용하시는 일이 많을 것 같은데 이 여행에도 캐시백이 됩니다.
우와, 놀러 다닐 때 아주 좋은 카드인 것 같아요.
네, 이런 거 이용하시면은 이제 새는 돈만큼 더 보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많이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